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했던 거에서 연장선상입니다. 사실 이번에 이번 시간 하는 게, 아, 지난 시간 연장선상이라고 했는데 조금 말을 좀 달리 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운 것은 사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것은 이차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의 위치관계입니다. 근데 지난 시간에 저희가 뭘 배웠죠? 예, 그죠. 이차 방정식과 이차함수의 관계를 배우면서 사실 그 함수가 어, x축과 만날 때를 저희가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근데 그 x축도 사실 이 직선에 포함을, 아니, 그러니까 직선 또한 이 x축을 포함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 거를 알고 있으면 사실 지난 시간 거는 다 포함돼서 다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 별 의미 없습니다. 바꿔 얘기하면 지난 시간 거를 조금만 확장을 시키면 예, 오늘 배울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따라와 주실 바라고요. 자, 어, 일단 예를 들어서 교과서에 뿐만 아니고 다른 많은 수학책에도 사실은 어, 얘가 먼저 들어져 있을 겁니다. 저도 그 예를 먼저 가지고 잠깐만 얘기를 해볼 텐데요. 이차함수 y는 x제곱과 직선 y는 이엑스 더하기 이의 교점의 개수를 한번 구해보자는 겁니다. 어, 문제를 좀 길게 쓰지 않은 이유는 그 공간이 좀 부족했습니다. 이쪽 부분을 제가 풀이로 좀 사용할 거거든요. 아참! 그리고 자, 이거 먼저 좀 이따 중간에 여기 팁으로도 다시 한번 얘기할 텐데요. 꼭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개형이라는 소리는 개괄적인 형, 형태, 개괄적인 모양입니다. 뭐 여러분들 그래프 중학교 때 그릴 때 뭐 x가 일일 때 y값 얼마 가지고 x가 이일 때 y값 얼마 가지고 x가 삼일 때 y값 얼마 가지고 쭉 이었었죠. 고등학교 때 그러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물론 그렇게 그려주면 좋을 수도 있겠죠. 좋을 수 있지만 어 그렇게 그리다 보면 시간도 많이 소비하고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그리는 거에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하는 경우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프의 개괄적인 모양, 개괄적인 형태만이라도 좀 제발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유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는 사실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크게 막 그 중요도를 못 느낄 수 있는데요. 고등학교 이 학년 올라가면은 어 객관식의 가장 어려운 문제 또는 서술형의 가장 어려운 문제, 사실 이 그래프의 개형을 물어보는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그동안 되어왔습니다. 수능이랑 평가원에서 그랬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프의 개형을 그릴 수 있니? 또는 그렇게 그려야지만 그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그거를 항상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 대수적으로 문제를 풀어나갑니다. 식을 세워가지고 그걸 열심히 계산해 갑니다. 근데 그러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음 일단 문제 자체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제대로 문제를 접근하지 못하는 경우를 많이 봤었고요. 제대로 접근을 한다 손 하더라도 그래프를 그리지 않고 서술, 어, 대수적으로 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이런 현상에서 이런 게 나올, 나오지 않을까를 대수적으로만 풀게 됩니다. 근데 그 과정에 사실 저희가 이렇게 빼놓고 넘어가는, 아 맞아 이런 것도 나올 수 있는데 그런 게 있거든요. 사실 그래서 개괄적인 형태를 사실 알아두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중에 미적분할 때요. 이쪽은 미적분 때문에 지금 강조하는 겁니다. 어, 그 전에 앞서서 일단 이것도 무조건 그래프를 좀 제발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간단하게라도 좋습니다. 축, X축, Y축 다 그릴 필요 없습니다. 그냥 필요한 것만 그리시면 됩니다.
자, y는 x제곱입니다. y는 x제곱. 잠깐만 그래프를 잠깐만 그려볼까요? 그 다음에 직선 y는 이엑스 플러스 이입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뭐 축을 사실 안 그려도 되고 그려도 되는데 잠깐 그냥 여러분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잠깐 축을 그려볼까요? 자, 요렇게 되죠. 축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 y축도 그냥 심심해서 그려볼까요? 예, y축은 이렇게 되겠죠. 그럼 y는 x제곱 사실 저희가 이렇게 잘 그렸습니다. 그 다음에 직선 어, y는 이엑스 플러스 이. 영일 때 얼마 지나죠? 이 지나죠? 어, 그 다음에 기울기가 뭐죠? 양수죠. 그러면은 아, 이런 거 지나지 않겠나? 그럼 사실 문제를 굳이 구하지 않더라도 그래프를 그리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판별식을 쓰지 않더라도 그렇죠. 어, 교점의 개수가 두 개구나라는 걸 미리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대수적으로도 풀고 그림도 그리고 하는 과정에서 두 개가 분명히 다른 답이 나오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만약에 저희가 대수적으로만 푼다면, 즉 판별식만 그대로 이용해서 계산만 항상 열심히 한다면 계산 실수를 했을 때 저희가 잡아낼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프를 그리게 된다면, 그렇죠. 내가 만약에 대수적으로 식을 세워서 잘못 계산을 해가지고 잘못된 답을 구했을지라도, 예, 어? 뭐야? 왜 그림상으로 이렇게 두 개 나오지? 다시 한번 구해볼까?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그림을 그리라는 거고요. 자, 그림은 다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꼭 그래프의 개형 그리, 그리라는 것까지 이것도 잠깐 지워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를 풀기 앞서서 교점의 개수죠. 근데 교점의 개수라는 것은 결국엔 이겁니다. 이차함수와 직선의 교점의 개수는 이차함수와 직선이 교점이라서 만나는 거죠. 그렇죠. 두 개의 값이 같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x제곱과 이엑스 플러스 이, 그 이 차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랑 동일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도 그랬었죠. 이차 함수와 X축 사이의 교점. 결국 뭐였죠? 그렇죠. 이차 함수 아닌 그 이 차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 사실 그거랑 동일한 거였죠. 자, 그 다음에 어, 이 이 차 방정식으로 된 x제곱 플러스 x제곱은 이엑스 플러스 이, 이거의 판별식은 이차 함수와 이 직선의 위치관계를 알 수 있습니다. 즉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은 두 점에서 만나고 판별식이 영일 때는 접하는 거고요. 즉 이 차 함, 아, 뭐, 저기 뭐지? 어, 이 차 함수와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 접한다. 그 다음에 이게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은 뭐 한다? 이 차 함수와 그 판별, 아, 뭐지? 직선이 만나지 않는다라는 거 알 수 있다라는 거. 자, 어, 일단 그림을 그려봤을 때 처음에 아까 그려볼 때 어, 두 점에서 만나는 걸 확인했었죠. 어, 판별식으로 한번 풀어볼까요? 자, 이 차 함수 x제곱은 이거랑 함수랑 직선이 만나, 어, 교점의 개수니까 만나야 되는 거죠. 즉 같다라고 놓고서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아이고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이 이퀄 영이 됩니다. 사실 저 원래 혼자 풀면은 바로 이 식으로 내려옵니다. 근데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나 이 부분 어려워하는 친구도 있을까봐 이 한 줄 쓰고서 내려온 겁니다. 여러분들도 사실 어렵지 않다라면 뭐 해야 됩니까? 예, 바로 이렇게 나오시길 바랍니다. 왜 그러면 이렇게 물론 이제 실수를 할 것 같으면 이렇게 하나 하나 차근차근 쓰는 게 좋은데 그렇지 않는 대다수의 친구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풀이 줄을 늘, 늘렸으면서 시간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첫째, 시험 때는요. 그 다음에 둘째, 굳이 의미 없는, 사실 저희가 그냥 간단하게 바로바로 할 수 있는 것들을 손으로 한 줄 한 줄 쓰는 과정에서 그 풀이풀이를 하는 과정에서 실수를 하는 친구들을 좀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얘기하는 겁니다. 자, 판별식. 어, 마이너스 이니까 뭐 해볼까요? 사분의 일 들어갈까요? 그러면서 이럴 때 항상 실수하기, 실수하지 않도록 B 다시 여기다 써놓으라 했죠? 자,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일에 대한 제곱 마이너스 어, 에이씨 이가 되네요. 삼이 됩니다. 삼은 뭐보다 크죠? 예, 영보다 크게 되죠. 그러면 이거는 교점의 개수는 몇 개다? 예, 두 개입니다. 물론 아까 전에 그래프로 그렸던 것처럼 어, x축, y축 했을 때 y는 x제곱, y는 x제곱 이렇게 그리고서 y는 x제곱. 아까 전보다 제가 그래프를 이쁘게 못 그리네요. 이유는 예, 공간이 없어서입니다. 영 콤마 일을 지나고 길게 원이니까 이 양수니까 어떻게 지난다? 이렇게 두 점에서 지난다라는 거 알 수 있다라는 거 꼭 그래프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이차 함수와 직선의 교점의 개수는 결국 뭐다? 이 이차 함수와 직선으로 만들어지는 이차 방정식의 교점의 개수가 아닌 뭐다? 실근의 개수랑 같다. 자, 그 다음에 어, 이 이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통해서 이차 함수와 직선의 위치 연결할 수 있는데, 자, 판별식이 뭐하면 판별식이 d가 영보다 크게 되면 몇 점에서 지난다? 두 점에서 만난다. 그 다음에 판별식 d가 영이게 되면은 접한다. 한 점에서 만난다. 그 다음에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으면 뭐한다? 만나지 않는다입니다. 앞전에 이차 방정식 할 때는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라고 해서 근이 없다라고 하지 않았죠? 우리가 중학교 때까지만 하더라도 근이 없다라고 했었죠? 이 부분은 지난 시간에 사실 했던 부분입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자, 판별식, 만약에 이차 방정식에서 우리 중학교 때까지만 하더라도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으면 우리가 뭐라 했냐면 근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왜냐면 중학교 때까지 저희가 배웠던 수의 체계는 실수까지입니다. 근데 고등학교 일 학년 와서 저희가 뭘 배웠죠? 예, 복소수를 배웠습니다. 복소수에서의 이차 방정식이 만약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라면 근이 없다가 아니라 뭐다? 그렇죠. 근은 존재하는 겁니다. 다만 그 근이 뭐다? 서로 다른 두 허근이다라는 거. 근데 여기 같은 경우 지금 이차 함수에서 지금 이차 함수와 직선 사이의 교점의 관계를 물어볼 때 이때 같은 경우는 당연히 직선이죠. 제가 그런데 실수의 정의가 뭐라고 그랬죠? 실수, 실제로 수직선에 나타낼 수 있는 수라고 그랬죠. 즉 직선도 사실 수직선에 나타내는 겁니다. 근데 어? 판별식 d가 영이다. 그럼 실수체계 안에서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즉 만나지 않는 겁니다. 만나지 않기 때문에 뭐다? 예, 판별식 d가 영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판별식 d가 영이 된다는 것은 만나지 않는다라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뭐해라? 무조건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시기 바랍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 사실 그래프 개형만 그려도 뭐하다? 이 과정이 전혀 필요가 없었습니다.
자, 어, 이거 하나 해보도록 할까요? 일반적인 겁니다. 이러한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는 이러한 이차 함수가 있고요. y는 mx 더하기 n이라는 직선이 있을 때 이거의 위치관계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뭐라고 그랬죠? 예, 이차 함수와 직선의 교점의 개수, 위치, 관계를 물어보는 게 사실 뭐다? 이 두 개가 같아지는 이차 방정식의 뭐랑 같다? 실근의 개수를 물어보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equal mx 더하기 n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계산할 때 뭐 하면 좀 편할까요? 는 영이라고 이차 방정식으로 붙여가지고 풀어주는 게 좀 편하겠죠? ax제곱 더하기 x, 그다음에 상수항 이렇게 제가 먼저 들어가야 될 거 항상 묶어놓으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m, 그 다음에 c 마이너스 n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별식 d는 어떻게 되죠? 그렇죠. b 마이너스 m에 대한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어, c 마이너스 n이라고 해서 이 판별식이 어, 영보다 큰지 영인지 영보다 작은지를 통해서 저희가 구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그냥 관련된 식입니다. 근데 이런 것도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어, 그냥 일반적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같은 경우는 뭐 할 때죠? a가 영보다 클 때. 항상 그냥 대충 그려놓습니다. 그 다음에 a가 영보다 작을 때는 뭐 해라? 이렇게 이차함수 그리고 mx 플러스 n. 처음에 m이라는 게 기울기가 만약 양수라는 얘기가 있으면 얘 뭐 하면 되죠? 얘 이렇게 그래서 아 이런 것도 나올 수 있고 요렇게 나올 수도 있고 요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어, a가 영보다 크고 m도 영보다 클 때입니다. 이럴 때 같은 경우는 뭐 하죠? 예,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죠. 즉 이거는 판별식 d가 뭐 할 때? 영보다 클 때, 이거는 영일 때, d가 영보다 작을 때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자 a가 영보다 큽니다. a가 영보다 큰데 m은 뭐하다? 영보다 작아지게 되면 어떻게 되죠? 예, 이렇게 되고 이렇게 접하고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것도 역시나 이건 판별식 d가 영보다 클 때, 이게 영일 때, 판별식 d가 뭐 할 때? 영보다 작을 때. 또는 a가 음수일 때 같은 경우는 어, 만약에 m이 영보다 크게 되면 어떻게 되죠? 예, 그렇죠. m이 영보다 클 때 같은 경우 이렇게 두 개, 두 점에서 만날 때 판별식 이게 d가 영일 때, 이게 d가 영보다 작을 때, d 영보다 작을 때, 이게 d가 영일 때, d가 영보다 클 때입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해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뭐 m이 영보다 작다라고 해볼까요? 영보다 작다라고 하면은 예, 이렇게 해서는 만날 때 한 점에서 이게 이렇게 되면서 이게 d가 뭐 할 때? 영보다 크고 이게 d가 영이고 d가 영보다 작을 때입니다. 뭐 제가 여기 중요하지, 중요하게 이렇게 막 이 과정을 또 쓰지 않은 이유는 여러분이 직접 해보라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지금 저희가 뭘 안 했죠? 예, a가 영이 아닌 거 안 했습니다. a가 영이, 영이 될 경우에는 사실 뭐가 되죠? a가 만약에 영이 되면은 예, 이차함수가 아니라 일차함수입니다. 그 다음에 m이 만약에 영이 될 경우 같은 경우는 예, y는 n이라는 거였죠. 즉 사실 이렇게 된다면 만약에 이차함수 이렇게 a가 영보다 클 때 같은 경우에 어, y는 mx 더하기 n인데 만약에 만약에 m이 영이 되면은 사실 y축과 평행한 직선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문제 혹시 a랑 뭐 m 뭐 이런 거에 대한 조건을 많이들 넣어줄 겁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는 모의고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한 조건들 많이들 넣어줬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문제는 그겁니다. 지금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지만 나중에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때 가서 우리가 수능에서 미적분에서 접하게 되는 문제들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문제에서 거론하지 않더라도 이 문제를 다 생각하고서 소화해야 됩니다. 그게 사실 어렵습니다. 제가 어 아마 작년? 작년 고등학교 이 학년 문과 거 이십일 번이 사실 이과 거 문제 어떤 것보다 가장 어려웠거든요. 그거 같은 경우 사실 이렇게 그래프의 개형을 그릴 수 있니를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은 여러분들 나중에 미적분에서 많이 활용될 수 있으니까 꼭 먼저 잘 열심히 학습해 보시라는 거. 그 다음에 뭐 해라? 항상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시길 바라면서 여기서 강의를 끊도록 하겠습니다.